안녕하세요, 축복 후보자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가장 소중한 축복 결혼을 Blessing4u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본 사이트는 축복 결혼을 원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세계본부 가정국이 각 권역 가정국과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운영진은 축복을 원하는 최후의 한 분까지 책임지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축복을 도와줄 세계본부 가정국 스텝을 소개합니다. 가정국은 김영길 국장님과 조진석 부국장님을 중심으로 10명의 직원들이 귀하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귀하 여러분은 다음과 같이 준비해주세요. 본 사이트에서 자신이 희망하는 좋은 상대를 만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이 훌륭한 사람이 되어 상대를 기쁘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상대를 소개받기 전까지 조심스럽게 몸과 마음을 정성스럽게 다듬고 보다 준비된 후보자가 되기 위해 프로필을 업데이트하고 요청되는 최소한의 교육을 받도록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므로 프로필만 보아도 그 사람의 성품과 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공적인 축복 결혼을 위해서는 첫째, 참부모님의 기본적인 가르침을 이해하며, 둘째, 이성을 이해하기 위한 기본적 지식, 예를 들면 남녀의 차이, 성품의 다양성, 데이트 매너 등을 습득합니다. 셋째, 영적인 보호와 협조를 위한 정성과 천주천보수련원에서 수련을 받습니다. 끝으로 귀하의 축복 성사를 위해서 가정국과 함께 뛰겠습니다. 가정국의 사명은 모든 축복가정과 축복을 원하는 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이상적인 가정을 이루는데 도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러한 사명을 성취하기 위하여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할 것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귀하의 성공적인 축복 결혼을 위해 가정국은 다음과 같이 다짐합니다. 1. 훌륭한 축복 후보자가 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2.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3. 행복한 가정을 이루도록 지원하겠습니다. 4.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서포터 체계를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여기까지 귀하의 행복한 축복을 위해서 가정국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